안녕하세요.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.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더뉴모닝 럭셔리 모델입니다. 2016년형 83,000km, 현재가 690만원이고요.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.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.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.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. 럭셔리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83,000km입니다. 키로수 많은 편은 아닙니다. 엔진은 깨끗이 정리되어 있고요. 휠 흠집 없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90% 이상 남았고요. 오디오, 에어컨, 스타트 버튼, 스마트키 들어가 있습니다. 오토미션이고요. 뒷좌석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. 운전석, 조수석도 가죽 상태 굉장히 좋고요. 핸들 리모컨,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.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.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스타트 버튼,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전동 사이드미러, 블랙박스, VDC 들어가 있습니다. 안전사양으로 꼭 있어야 하는 옵션이고요. 에어백 다 들어가 있고요. 성능 기록 봅니다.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일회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. 조수석 앞펜다 단순 교환 있고요. 당연히 무사고 차량입니다. 걱정하실 것 전혀 없습니다. 하부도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. 기아 더뉴모닝 럭셔리 모델 추천드렸습니다. 모닝 같은 경우에는 가격 방어가 좋다 보니 금액대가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금액적인 메리트 있는 차량 찾기가 쉽지 않고요. 그 중에서도 상품성 좋고 연식 좋고 키로수 나쁘지 않고 사고 없는 차량, 금액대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려 봤습니다. 더 저렴한 차도 있고 더 비싼 차도 있지만 이 정도 급이 가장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